보통 때 긴장을 안 할 때는 손으로 이게 다 컨트롤 돼. 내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손을 쓰는 게 나쁘다 뭐 이런 것들이 왜냐? 짧은 퍼팅도 손목 갖고 이렇게 하는 거가 보통 때 손가락 여기다 대고 퍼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돼요. 감각도 좋고. 근데 언제 안 되느냐? 긴장을 할 때 이 작은 근육은 긴장을 더 써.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저것도 스윙 궤도, 스윙이 잘못됐을 땐 긴장을 할 때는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야, 이거 2만 원짜리 오비 나면 안 되는데 뭐 이런 생각. 왼쪽으로 더 감기면 어떡하지? 그냥 번쩍 일어나면 오른쪽으로 오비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저렇게 서지는가? 저렇게 안 서고 싶잖아요. 근데 일반 프로들은 캐디가 옆에서 맨날 봐주니까 그렇게 안 서. 근데 우리 사람은 이게 눈이 이게 초점이 오른쪽으로 맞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보면. 그래서 다 이렇게 쓰는 게 똑바로 쓴다고 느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항상 어떻게 쓰려고 해야 되느냐? 일로 쓰려고 노력을 해야 똑바로 서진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오픈 스탠스 하는 것 같이. 그래서 오픈 스탠스를 서서 볼을 페이드를 치는 선수들이 투어 프로들은 다 잘 쳐요. 드로우를 치는 선수보다 페이드가 나중에는 더 잘 치죠. 왜 그러냐? 드로우를 치는 사람은 자꾸 이렇게 서. 최광수 선수 같이. 최광수는 자기 말로는 그래요. 자기 나이도 먹어가면서 거리가 자꾸 줄어서 일부러 드로우를 친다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아쳐. 근데 그게 감겨서 잘 갈 땐 똑바로 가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긴장을 하면 똑바로 밀면 오른쪽으로 마찰이 나서 오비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똑바로 alignment를 하고 치라고 치니까 다 똑바로 가요. 그래서 요번에 성적이 좋았는데 그게 어느 홀에 가서는 안 되더라는 거예요. 불안하고. 그러니까 아이언은 잘 맞는데 그래서 버디를 나흘 동안에 29개를 했어요. 그런데 더블 보기 이거 보기 때문에 우승을 못했지. 버디는 제일 많이 했어요. 최광수 프로가. 네? 나흘 동안에. 그러니까 저한테 어제 전화를 해서 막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요. 10% 상금의 10% 나한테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6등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 최광수 프로도 그렇게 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 쓸 때 그렇게 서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스윙 궤도가 아웃에서 in이 되는 거, 또 아까 그랬죠. 팔이 뻗어지지 않는 원인은 뭐냐? 타겟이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서 있고 왼쪽으로 공을 보내려면 팔이 어떻게 해야 돼요? 당겨져야지 글로 가지잖아요. 그러면 팔을 뻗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타겟이 오른쪽에 있으면 팔이 뻗어져요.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사람 고치는 거는 연습장에 가서 고칠 때는 딱 서서 에임을 해봐라 그래. 또 타겟이 어디냐? 그러면 다 지금 얘기한 대로 약간 왼쪽에 있는 타겟이 똑바로 가는 줄 알아. 그런데 15도 방향 오른쪽으로.
이 각도가 15도 방향이에요. 한 10% 정도 돼요. 100야드면 10야드. 이 길이가 100야드면 10야드 앞에 타겟을 보고 치라고 해야 된다 이거죠. 15도 방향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라고 그러면 팔이 뻗어져요. 그러면 슬라이스가 바로 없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슬라이스나 훅은 타겟 오른쪽에다 놓고 치라고 그러면 금방 없어져요. 골프 연습장이 이렇게 한국은 거의가 다 이렇게 돼 있어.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센터보다 이쪽에 있는 이 타석은 다 이 벽으로 치게 돼 있어. 이걸 좀 돌려놓긴 돌려놨어, 이쪽으로. 그래도 이 벽에 가서 맞아. 그래서 여기서 연습하는 사람은 다 어디로 쳐요? 다 왼 아웃에서 in으로 당길 수밖에 없어, 저게. 그러니까 앞으로 레슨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레슨도 여기서 레슨을 하면 안 좋아. 또 본인들 연습도 중앙보다 이쪽에 와서 연습을 해야 in에서 아웃으로 뻗는 게 된다 이거죠. 사람들 다 여기 거울이 달려 있어. 나는 1번 타석은 내 거야. 그 1번 타석에서 한 2년, 3년 연습하면 그 사람은 다 완전 땡기는 것만 해. 아무리 자기가 돌아서고 싶어도 안 돼. 왜? 매트에 발을 자꾸 똑같이 놓고 싶어, 누구든지. 그래서 치면 자꾸 이 벽에다 갖다 쳐야 되는데 땡겨서 일로 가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스윙 궤도가 in에서 아웃이 되려면 두 가지를 고쳐야 된단 말이죠. 첫째는 뭐예요? 에임을 오른쪽으로 에임하는 거를 배워야 된단 말이죠. 목표물이 오른쪽에 있다라고 해야 돼. 두 번째 뭐예요? 퍼 올리지 않아야 된다 이거죠. 찍어서 팔을 뻗으면서 쳐야지 in에서 아웃이 되지, 잡아 당겨서 공을 치려고 그러면 in에서 아웃이 안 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프로 선수들은 다 보면 깃발이 다 여기 있어요. PGA, 미국 PGA 투어 중계할 때 유심히 봐요. 150야드, 120야드 칠 때 보면 다 깃발이 여기 있어, 오른쪽에. 그래서 탁 치면 공이 오른쪽으로 생크난 것 같이 툭 튀어나가요. 오, 저거 잘못 맞은 거 아닌가? 근데 보면 가서 깃발에 뚝뚝 떨어져. 그렇죠? 그런 거 느낀 사람 있어요? TV를 워낙 안 보니까 뭐 본 적이 없지.
느꼈어요. 우측으로 가는 걸로 보여.
근데 친구들, 아마추어들 치는 거 보면 어때요, 다? 다 이렇게 해서 다 오른쪽 벙커 들어갈 것 같은데 홀판에는 똑바로 가고 배판이면 벙커로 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다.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왜 쓰고 싶은 거를 자꾸 바꿔줘야 된다 이거죠. 근데 처음에는 못 써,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기다 놓으면 못해. 왜? 이거 확 당기는 습관이 있으니까 엉뚱한 데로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필드에서는 잘 안 돼요. 연습장에서 몇 번 해보고 그러고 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도 이게 스윙 하나 바꾸는데 얼마나 걸려요?
네. 이 정확한 그거는 없는데 최경주가 이번에 와서 그 인터뷰 하는데 얘기 들으니까 스윙 한번 바꾸면 21일이 걸린대요, 원래. 1이 되려면. 근데 지금 8일이 됐대요. 최경주 스윙 바꾼 지가. 그래서 아직 몸에 덜 익어서 조금 뭐 그렇다. 그런데 21일 걸려서 될 거면 타이거 우즈가 1년에 우승 한 번밖에 못하고 금년같이 6번씩이나 우승하는 친구 한 번밖에 못하고 2년씩이나 헤맬 일이 없어요. 20일 동안에 고쳐지는 게 골프 스윙이 전혀 아니에요. 얼마 걸려요? 한 2년 걸린다고 보면 돼요. 프로들이 1년 이상이 걸려요. 타이거 우즈도 그랬고 옛날에 닉 팔도도 데이비드 레드바너 만나서 2년이 걸렸어요. 2년. 처음에 1년 지나고 난 다음에 나가서 전부 예선 탈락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저 멀쩡한 놈 병신 만들어 놓는다고. 괜히 잘 치는 놈 데려다가 저게 뭐냐고. 데이비드 레드베너가 1년만 더 참아라. 2년 있다가 나와갖고 브리티시 오픈 막 메이저 대회 마스터스 우승하고 막 US 오픈 2등하고 막 휩쓸었어요. 그게 2년 걸려. 하루 12시간씩 연습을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아마추어 지도하면 한두 번 얘기해서 이제 됐다. 되긴 뭐가 돼요. 그 이튿날 일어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계속 얼마 동안 해요. 아마추어는 평생 해도 아까 그랬잖아요. 평생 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매일 연습을 하는 투어 프로도 그게 될까 말까 하는데 그게 한두 번 해보고 된다고 생각을 감히 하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도자는 뭐가 필요해요? 인내심이 필요하다 이거죠. 인내가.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거야. 맨날 똑같은 얘기 해줘야 돼. 근데 그거를 그냥 계속 참고 계속 그 사람이 바뀔 수 있게끔 자꾸만 해야 돼. 자, 이 방향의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다 이거죠. 아웃에서 in으로 가는 거를 고치는 게. in에서 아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볼의 방향은 몇 가지에 의해서 바뀌어요? 9가지에 의해서 바뀐다 이거죠. 저것 때문에 아마추어들은 복잡해 하는 거예요. 이게 in에서 아웃으로 가면서 클럽이 열린 건지 아웃에서 in으로 가면서 열린 건지 이게 혼동이 와서 잘 자기는 다 in에서 아웃이 되는 줄 알아. 그래서 슬라이스가 끝에 가서 슬라이스가 나는데 그래도 몰라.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한 3, 4년 동안은 왜 그게 되는지 몰라갖고 미국에 가서 유명하다는 친구한테 레슨 받으러 가면 한번 받고 가서 몇 달 있다 또 가서 받으면 그래 까딱까딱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쳐보면 3번 아이언을 치면 꼭 끝에 가서 오른쪽으로 약간씩 돌아요. 그리고 거리가 3번이나 4번이나 거의 비슷해. 그게 안 이상하다. 그리고 가서 다른 미국 애들 잘 치는 애들 보면 안 그런데. 레슨 받으러 가면 아직도 아웃에서 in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바꾸는 게 얼마나 오래 걸리고 안 되는지 모른다 이거죠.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지금 상식이나 이런 거를 골프 배운 지 1, 2년 후에 알았더라면 저도 아마 미국 PGA에 나갔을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까 얘기한 대로 3개월 만에 저는 싱글을 쳤어요. 책을 6번을 보고. 그러니까 낚시 공부하는 거고 똑같이 골프 공부도 책 갖고 먼저 한 2달 동안을 그냥 매일 그 원서를 그냥 줄쳐가면서 사전 찾아가면서 6번을 읽었어, 한 번에. 그리고 연습장에 가서 쳐보니까 이게 공이. 그래서 나 뒷땅 top ball 그 짧은 거를 계속 치는 사람 보면 지금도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저렇게 못할 수 있을까? 그 체중 왼쪽에 놓고 이렇게 치면 뒷땅 안 맞는데 그걸 맨날 치면서도 맨날 뒷땅을 치는 거 보면.